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유튜브로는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. 어, 이번에 새로운 컨텐츠를 기획 중이거든요. 뭐냐면 한국의 hot place 가로수길이나 홍대, 그리고 강남역이라든지 그런 데서 잘생기고 이쁠 것 같은 사람들을 헌팅을 해서 샵에 데리고 간 다음에 더 잘생기고 이쁘게 만드는 컨텐츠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오늘 그냥 저도 모르게 가로수길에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어, 시도를 해보려고 하는데 잘할 수 있겠죠? <laughs> 제 말주변이 잘 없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말을 한번 걸어볼게요. 아직 물색 중이긴 한데 카메라도 보고 화면도 보느라 좀 힘드네요, 사람 찾기가. 십 분 후. 아, 근데 제가 오늘 처음 해보는데 여기서 찾을 수 있을까요? 여러분, 저 찾은 것 같아요. 저분 괜찮은데 한번 말, 말 걸어볼까요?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저희 잠시 인터뷰 가능하세요?
어, 어, 왜요?
아, 제가 청담동의 초이진 헤어라는 미용실의 디자이너면서 틱톡 팔로워 육십오만 명 헤어 디자이너거든요.
오,
그래서 이번에 컨텐츠를 좀 바꿔보려고 길거리에서 잘생기거나 예쁠 것 같은 사람들한테 더 예쁘고 잘생기게 <laughs> 변신시켜주는 컨텐츠를 할 건데 지나가다가 약간 모델 같은 느낌 나가지고.
네.
모델 맞으시죠?
<laughs> 네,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시간 괜찮으시면 같이 가실래요, 저희 미용실?
어, 전 좋아요.
어, 진짜요?
네.
어, 흔쾌히 수락을 하셨습니다. 일단은 얼굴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잠시만요. 자, 따단. 마스크를 벗어주세요. 여러분, 저 제가 태어나서 본 남자 중에 제일 잘생겼어요. 아, 그럼 지금 바로 가요. 지금 바로 가요. 지금. 어? 잠시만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기네 윗머리가 커트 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냥 좀 더 잘라봤어요. <laughs> 저 제가 태어나서 본 남자 중에 제일 잘생겼어요. 아, 그럼 지금 바로 가요. 지금 바로 가요. 지금 미용실로 갑시다. 어, 멋있죠.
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네.